안녕하세요. 로또 사나이입니다. 오늘은 반자동 22, 25, 28, 39입니다. 그런데 22, 25, 28을 28, 39를 요거를 고정번호로 계속 사용하여도 괜찮을 듯 합니다. 아니면 한 번호를 계속 밀고 가는 데는 번호가 한 3개 정도가 딱 맞아요. 하나 하나 더 갈 때마다 당첨률이 자꾸 떨어지니까요. 22, 25, 28 이렇게 고정번호 반자동을 당첨될 때까지 밀고 가도 괜찮을 듯 합니다. 그리고 반자동을 다른 방법으로 추출해 보겠습니다. 반자동 번호를 제외시키고 추출해 볼까요? 22, 16, 08, 01, 06, 23 추천합니다. 두 번째 08, 17, 23, 36, 40, 45 추천합니다. 두 번째 거 살펴보겠습니다. 두 번째는 반자동 1번, 28번입니다. 여기서는 다섯 번째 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1번 24, 27, 28, 29, 38. 그리고 두 번째로 번호를 하나 더 만든다면 1819 3845 3845.
24 09. 이렇게 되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